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삼 번 타자 구자욱을 상대하겠습니다.
야, 라운즈, 어, 라이온즈 타선 입장에서는 이번에 뭐 결정을, 승부 결정을 짓는 좀 점수가 나왔으면 할 거고, 김광현 선수는 어쨌든 이번에 실점을 하지 않으면서 또 이 타자들에게 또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
예.
정말 구자욱 선수 오늘 적극적으로 지금 배트를 초구부터 내는 선수 스타일이었는데,
초구 볼입니다. 김광현 상대로 통산 오십삼 타수 십삼 안타 두 개의 홈런. 때려냈고 센터 쪽에 안타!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는 구자욱의 적시타. 이제 점수는 오 대 영입니다.
야, 빠른 공 연속해서 김광현 선수가 두 개를 선택했고, 구자욱 선수는 정확하게 빠른 공을 예측하면서 야, 이 강한 배럴 타구를 만들어내네요.
예. 자, 결국 만루 상황에서 주자 두 명이 득점하면서 점수는 오 대 영이 됐습니다.
야, 오늘 후라도 선수의 이 구위를 생각한다면 지금 이 두 점의 득점 어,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.
자, 그러나 아, 여전히 지금 이닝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투아웃의 주자 이 루와 일 루고요. 사 번 타자 디아즈의 타석입니다.
이렇게 이번 이닝 김광현 선수도 잘 풀리지 않는 상황에서의 지금 이 사 일, 이 루 이 찬 위기 상황에서의 디아즈 선수, 아, 굉장히 승부가 버겁습니다.
디아즈 선수는 이번 시리즈에서 안타 세 개인데 그 세 개가 모두 홈런이었습니다. 앞선 두 타석은 좌익수 뜬공과 삼진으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.
아, 정말 이런 상황에서 만나는 디아즈 선수는 <laughs> 굉장히 공포스럽네요.
부담되죠. 때려냈고 이 루 스크린을 넘기는 안타입니다. 김성현이 삼 루를 돌았고 홈까지 충분합니다. 디아즈의 적시타까지 터지면서 이제 육 대 영입니다. 불붙은 삼성 타선이 좀 매섭게 몰아치고 있습니다.
자, 오늘 이 삼성 타선이 김광현 선수를 상대로 이 슬라이더, 이 브레이킹 볼, 이 변화구에 대한 대처 능력, 아, 굉장히 좋습니다.
예. 자, 이렇게 사 회에도 석점째 뽑아내고 있고요.